네, 온슬레이어스의 Bazzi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개막전 승리를 거뒀습니다. 좀 준비했던 대로 그리고 원하는 대로 잘 풀렸던 것 같나요?
어, 준비했다기보단 그냥 이번 경기는 기본기에 충실해서 한 것 같아요.
사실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 온슬레이어스고 또 roster가 유지된 만큼 팬분들의 기대 또한 높은 것 같습니다. 지난 결승전 이후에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피드백했고 또 이번 경기를 위해서 어떤 점을 준비했을까요?
어, 그냥 정신적으로 이제 정신 차리라고 피드백을 했습니다.
조금 더 집중해서 실수를 줄이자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온슬레이어스가 이번 경기 굉장히 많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았는데 먼저 Bazzi 선수의 요루부터 짚어보고 싶습니다. 아무래도 제트의 nerf가 좀 영향이 있었을까요?
어, nerf라기보단 그냥 요루 자체의 매력이 또 있기 때문에 쓴 것 같아요.
그 헤어스타일이 좀 마침 요루랑 비슷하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우연의 일치인가요?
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. <laughs>
아, 그래도 오늘 요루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제트를 굉장히 잘 쓰는 선수로서 제트 nerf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은 어떠신가요?
제트는 nerf를 당해도 제트이기 때문에 사용할 것 같아요.
충분히 쓸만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TS 선수도 어센트에서 페이드를 꺼냈는데 페이드에 대한 팀적 평가나 또 등장 배경은 어떻게 될까요?
어, 제가 봤을 때 페이드를 nerf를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사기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월요일에는 DRX와의 rematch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?
어, 이번에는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으니까 간보기로 할 예정입니다.
아, 좀 한번 물을 한번 시험해 보면서 네, 다음에 중요한 경기를 위해서 힘을 아껴두겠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온슬레이어스를 응원하러 많은 팬분들이 와주시기도 했었고 또 팬클럽에서 샌드위치까지 선물을 해주셨어요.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항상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자.
이렇게 해서 온슬레이어스의 Bazzi 선수 만나봤습니다.